근데 거꾸로 가도 돼. 시부터 일, 일에서 월, 월에서 연으로 가도 돼. 이 사람들은 만족도가 탑이었어. 자기 삶에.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안 된 게 없고 힘들지 않았고 그런 분들이 나한테 점 보러 오진 않으니까 나한텐 기회. 그리고 봐도 축 맞는 시기가 거의 없다는 거야. 아이를 낳을 때 택일할 때 이걸 찾는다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번에 질문은 사주에 균형 잡혀 있는 사람들의 특징.
균형 잡힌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은 사주가 연월일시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 목화토금수 오행처럼 연월일시가 상생작용을 해. 연이 월을 생하고 월이 일을 생하고 일이 시를 생해.
선생님 보시는 거에서.
그치.
네.
어떤 사람들은 연하고 일까지만 있고 이런 식이야.
음.
근데 이 사람들은 그 네 가지가 다 움직이면서 사방의 기둥에 정확히 앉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 사주팔자를 전체적으로 다 움직여주는 거야. 내가 그랬지? 아이를 낳을 때 택일할 때 이걸 찾는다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근데 거꾸로 가도 돼. 시부터 일, 일에서 월, 월에서 연으로 가도 돼. 어떤 식으로든 순환만 되면 돼. 이 사람들은 만족도가 탑이었어. 자기 삶에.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안 된 게 없고 힘들지 않았고 못 먹고 살지 않았고. 그렇다고 아주 큰 부자들은 아니야 또. 아주 순탄하게 자기가 원하는 걸 이뤘는데 말하자면 대기만 성향들이었어요.
음.
내가 조금 늦기는 한 것 같은데 한 건 다 했어요 이래. 근데 저는 그게 즐거워요 라고 얘기를 해. 자기 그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었어.
삶의 만족도가 높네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나한테 점 보러 오진 않으니까 나한텐 기회.
어.
그렇잖아. 점을 봐야 될 딱 한 이유가 없어. 그리고 봐도 축 맞는 시기가 거의 없다는 거야. 그리고 건강 상태나 이런 것도 굉장히 양호한 편에 속했고 정말 좋은 사주인 거죠.
음.
그래서 아까 사장님이 물어본 그런 사주의 격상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자주 못 봐서 그렇지. 근데 부모님들이 한 번씩 들고 들어오는 사주 중에 그런 아이들이 있었다는 거지. 엄마 아빠는 안 그랬거든. 근데 그 엄마의 자식들은 또 아니야. 너무 이 아이는 그렇네요. 네, 어디 다니고 있어요? 어디 다니고 있어요? 속 한 번 안 새겼고요. 착하게 잘 컸고요. 나는 얘한테 잔소리 해본 적이 없어요. 라는 말을 해.
그러면 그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은 자식 운이 좋은 건가요?
뭐 자식운이 좋다고 볼 순 없지.
왜냐면 택일도 안 했고 그냥 낳는데
내가 그랬잖아. 자식이 문제가 있으면 팔자에 나타난다고. 그리고 자식궁이 안정적이야. 엄마 아빠가. 자기네 인생관이 안정적인 건 아닌데 자식궁만큼은 굉장히 안정적인 걸 갖고 있었던 분들이지.
그 말씀하시는 궁 이게 이제 다 정확하게
앉아 있어요. 따로따로 분리해서 볼 수가 있어.
그 균형이 잘 맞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크기도 맞고 소통도 잘 되고 순환도 잘 되고 순환이 잘 되는 거야.
순환.
그래서 그 각자의 궁에 연월일시가 다 붙어서 같이 움직여줘야만이 굉장히 순탄한 삶인데 어떤 사람들은 손, 관, 부만 움직이고 어떤 사람들은 뭐 새하고 뭐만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꼭 한두 가지씩 삐꾸가 나는 거야. 그럼 순환이 안 돼.
그럴 때 막히는 거네요.
그렇지. 그럴 때 고달픈 운이 들어오든가 답답한 운이 들어오든가. 근데 그런 분들만 나는 봤잖아. 근데 간혹 가다가 엄마나 잘해요. 얘 신경 쓰지 말고라는 얘기를 해.
진짜 그럼 걱정할 게 없어. 그런 사람들은 진짜 아무런 하자가 없어. 참 그럴 땐 내가 답답해지지. <laughs> 흠잡을 게 없잖아.
저도 균형은 안 잡혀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주의 크기가 맞아. 사이즈가 다 똑같아. 그러면서 순환이 딱 돼.